OST 퀴즈입니다.
친구?
친구
옛날 OST, 요즘 OST.
자, 잠시 후에 유명 드라마의 OST를 듣고 아는 분은 본인의 이름을 외친 후 드라마 제목을 정확하게 얘기하시면 와플 바로 가져갑니다.
뭐야?
자, 다음 문제 주세요.
뭐지 이거?
Let's go!
합니다.
동현!
그대를 사랑합니다.
실패!
맞아?
나래! 나래!
솔약국집 아들들!
오! 실패!
뭐라고? 비슷했나 봐.
솔약국 너무 갔어요.
순대국집 아들들?
실패입니다. 자, 나래! 나래!
엄마가 불렀다!
엄마가 불렀다!
아, 효!
전화! 엄마가 불렀다! 유승찬 씨의 그대를 사랑합니다. 최고 시청률 40%를 자랑한 최고의 드라마였습니다.
그치. 김혜자 선생님 나왔던 거.
매칭이 안 되잖아요.
노래는 진짜 유명한데.
OST 플레이.
taeyeon한테 들었는데 오늘은 동현이랑 나래가 정말 어?
무도사 배추도사?
이거.
이런
이거 지금 힌트야.
잘 어울린다.
저런 얘기도
잘 어울린다고요?
동현! 환상의 짝꿍.
환상의 커플.
정답! 아! 우와. 하겠습니다. 다음 문제. 플레이.
지금부터 의료진과 환자 보호가 우리의 제1임무다.
유명한 드라마인데?
동현!
동현!
아이리스.
실패!
이렇게 했잖아, 이렇게.
자, 뒤가 중요합니다. 이제 나와요. 중요한 부분. 플레이.
이게 힌트인데? 맞는 거 같아.
말해 뭐해.
최근 거. 몇 년 안 됐어요.
말해.
자, 힌트 안 돼요. 힌트 안 돼요. 힌트 안 돼.
소희! 소희!
아니, 아니, 소희가 해야 돼요.
소희! 소희!
소희.
소희!
외쳐야 돼, 소희.
소희.
네. 소희.
말해 뭐해.
말해 뭐해? 아니, 그거 아니야, 이거?
한해!
한해.
태양의 후예.
그러니까 그거 아니야?
태양의 후예.
그러니까 그거 아니야?
아이고.
에이. 야, 그걸 소희 씨 눈 몰라서 안 나가.
태양의 후예.
다시 한 번.
태양의 후예. 뭐가?
멋있다, 야.
아, 퍼포먼스
맞아?
이게 진짜 안 떠오른다. 제목이.
뭐야?
제목이 진짜.
맨날 스텝으로.
바로 실패 각인데.
아니, 뭐해? 뭐야?
뭐야, 뭐야?
오! 슬픈 거, 슬픈 거.
아, 군복 같다 약간.
슬픈 거. 마지막에 턴. 1, 2, 3, 스톱!
이거 안 해?
오.
오! 문제 플레이.
어?
아, 뭐더라?
뭐야? 이거 화촉점화, 화촉점화.
화촉점화.
신부 입장.
아, 이거 신부 입장 노래구나.
신부 입장인데?
아. 이거 저 결혼식인데?
어?
아니야, 이거.
오늘 와주신 하객 여러분께 인사.
사극인데? 사극인데?
네, 양가 부모님께서 마치 자매처럼 걸어오고 계신데요.
아니, 왕의 남자도 아니고
동현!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뭐지?
예.
동현! 됐다.
황진이.
황진이요.
홍진에서 이 노래가 나왔다고?
아,
정답!
우와.
와!
뮤지컬 같아, 뮤지컬.
뮤지컬 같아요. 이쪽 카메라도 싹 가시고, 그렇죠.
왕의 남자 이런 이것만 생각.
와! 정답!
아,
드디어, 드디어 우리 동현 씨가 문제 주세요.
맞추네. 나래!
나라! 3, 2,
이거 알아! 김설아 씨 나온 드라마.
3, 2, 1.
키스할까요?
키스할까요? 실패! 자, 결은 비슷합니다.
신!
신!
나랑 키스할래? 사랑할래요?
실패! 키스가 안 들어.
티라노, 티라노 앙.
규영! 티라노 다시 한번! 티라노 보여줘.
티라노 앙.
아니, 이렇게 흔들어야 돼. 티라노!
어?
티라노.
키스해 줘요.
키스해줘요! 실패!
시라노, 키스 좀 해봤을까요?
티라노! 키스 좀.
뭐야?
신!
키스할까요?
키스할까요? 키스할까요? 맞고 가운데 뭐가 들어갑니다.
시라노!
시라노!
키스 먼저 할까요?
아, 이건가 보다.
아, 맞다.
맞다.
정답! 여섯 번째. 큐!
상렬!
상렬!
눈 내리는 밤은 언제나 마지막 승부!
동현! 정답 뭐야? 동현! 3, 2, 3, 2, 실패!
마지막 승부!
동현! 걸어서 저 하늘까지? 아닌가? 어? 걸어서 저 하늘까지!
아니, 정확히 얘기하세요.
걸어서 저 하늘까지.
실패!
걸어서 저 하늘까지 가겠다.
아! 상렬! 상렬!
실패! 상렬!
걸어서 하늘까지!
아, 저 빼요?
네, 걸어서 하늘까지!
정답! 3, 2, 1, 큐!
아니, 몰라.
아, 이거 몰라. 이거 몰라.
아, 이거 뭐지?
이거 몰라.
정인가요인가?
와.
아, 이거 아는 노래인데 이거.
나도 아는데, 이 노래 아는데? 아이,
이름 얘기해야 돼, 이름.
동현!
동현!
야인시대!
야인시대!
야인시대.
아니야.
실패!
아니야.
저 정답!
정답!
장군의 아들!
장군의 아들! 약간 그 느낌이에요? 실패! 더 들어보세요, 들어보세요. 가사를 들어봐요.
초반에 들어서 생각 안 나면 끝이야. 이건 뒤에는 몰라, 잘 사람들이. 야, 그냥 막 찍어봐. 되게 유명한 드라마야.
어, 뭐라고?
되게 유명한 드라마 찍어보라고 막 그냥.
나 진짜 먹고 싶어, 진짜.
자, 에이, 몰라요?
와, 유명한 건데.
여긴 버티는 게 이기는 데야. 우린 아직 다 인생이야.
이거 여기 어디야?
뭐 힌트 힌트 앞 글자. 여기는 시장.
아니지.
힌트 줘요. 우리
여기 어디냐고.
방송국.
멤버들 힌트 줘.
방송국 사람들.
무슨 방송국이야?
무슨 방송국이야?
MBC 방송 아니 MBC TVN.
제발 타방송국만 좋아해요.
TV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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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N TV TV 속 사람들?
그걸 생각해봐.
어우 답답해. 아우.
N 사람들? N TVN 사람?
TVN 드라마.
TVN 드라마 뭐 있어?
아 TVN 드라마.
한해.
한해. 도깨밖에 몰라.
응답하라.
응답하라. 뭐 응답하라 너 숫자 얘기해야 돼. 뭐 응답하라 너 숫자 얘기해야 돼.
1998.
1998.
뭐 빨리.
숫자
해봐 해봐 해봐. 동현.
동현.
응답하라 1998.
실패.
한해. 응답하라 1994.
1994 실패.
뭐해?
동현.
응답하라 1988.
1988. 아우 실패. 아우 실패.
한해. 응답하라 1987.
1987까지 나와. 야, 1년 단위로 드라마가 나와. 1년 단위로.
동현. 아 저기 데이터.
한해.
아 저기 데이터.
한해. 응답하라 1984.
84.
다 왔어.
야, 실패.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온다. 다 왔어. 다 온다. 다 온다.
아 동현.
동현.
1987. 아니 1978.
1978까지 가. 야, 1978년 실패.
아니요.
어디까지 갈 거야?
아니 아니지 아니 응답하라 아니지.
빨리.
아니지 아니지.
아 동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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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아 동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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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1955.
1955년.
한해.
6.25 전쟁 끝나고.
한해.
한해.
미생.
정답.
아 맞아 맞아?
다음 음악 플레이.
카레이서인데.
저런 드라마가 있어?
운전하는 드라마인가 본데.
카레이서인데.
어디까지 가세요? 가세요. 야, 이걸 몰라요. 요즘 최고의 드라마.
한해.
한해.
택시? 택시?
50% 정답.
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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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범 택시.
정답! 다음 문제 플레이.
끝없이 불타는 내 가슴이 지금 변신.
하나도 모르겠다.
나래! 인정사정 볼 곳 없다?
실패.
영화잖아.
영화.
아니 이게
예, 그거 영화예요. 자, 다시 한번 플레이.
아침마다 사이렌 소리에 나는 또 깨. 와장창 깨지는 게 창대신 멘탈이네. 어릴 때 그렇게 가고 싶었던 천국인데 눈뜨니 발디딘 곳 여기 지옥이네. 네 욕심이 네 목을 졸라 졸라 널 쫓아 지구를 빙빙 돌아.
몰라요. 나래! 스톱! 됐구나.
와, 와.
갑자기 떠올랐구나.
떠올랐어. 어휴.
그렇지.
열혈사제.
정답입니다. 갑니다. 플레이.
아, 진짜 금시초문이다 이거. 금시초문이다 이거.
SHINee 노래인가?
상상조차 못해본 저 벽을 넘어서 가보고 싶어. 조금 떨리는 맘은 감추고 그냥 네 손만 꼭 잡고.
너무 당연한 사회 규칙 아닌가? 학교라고 예외는 아니잖아.
민현.
스톱! 민현!
초록비? 한해.
실패.
노래 제목인데.
아, 그쵸.
고맙다, 그래도.
노래는 알아요. 저 노래는 아는데.
고마워.
아, 드라마 모르겠어.
맞춘 걸로 해주라.
실패. 한해.
아, 인터넷 강의?
그쪽 결이에요. 수업을 보통 어디서 해요, 우리가?
학교.
교실!
학교 말고 어디서 해요?
동현.
동현.
교실?
50% 정답.
아니, 뭐 앞에가 더 있을 거 아니야.
무슨 교실이야?
50% 정답.
이 앞에 세 글자가 있는데
세 글자가
자, 고현정 씨가 주연입니다.
고현정 선배랑 굉장히 이미지가 잘 맞아요.
고현정 씨 딱 보면 뭐 어때요?
한해.
한해.
우아한 교실.
Yes.
실패지만 멋집니다. 실패.
단아한 교실?
단아한 교실. 실패.
네. 차가운 교실.
고현정 씨 보면 차가워요. 실패. 자, 땡땡의 교실.
한번 뭐라 넣어봐봐.
인형? 아! 렌!
렌.
인형의 교실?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아니, 말을 보기가 너무 빨라.
실패.
왜 죄송한 거야?
한해.
어때요, 느낌이? 한해.
여인의 교실? 여인의. 여인의.
오, 거의 다 왔다.
한해가 첫 글자를 맞췄습니다. 이응, 이응. 여, 여.
렌!
렌.
여왕의 교실.
정답. 자, 음악 플레이.
이거 되게 익숙한데?
아, 이거 낯익다.
모르겠다, 아예.
민현, 민현.
민혁!
개인의 취향.
정답입니다!